안녕하세요, 데브리 유튜브입니다. 자, 오늘은 시작하기 전에 그 유튜브 댓글 같은 거에 요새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제가 질문 같은 거 있으면은 웬만하면 이제 답변 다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 질문이 좀 많더라고요. 그리고 그 질문하시는 내용들을 보니까 제가 예전에 그 영상을 다 올렸던 거에 있는 내용들이에요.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 예전에 올렸던 영상들도 한번 보시고 하면 도움이 많이 되니까 그 영상 같은 것도 한번 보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아마 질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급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물으시는 거라고 제가 생각은 하는데, 그래도 이제 시간이 만약에 있으시면은 예전에 올렸던 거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 레어 요괴, 뭐 엎지림자나 뭐 그런 요괴들 있잖아요. 화산 씨름꾼, 뭐 이런 요괴 어디서 나오는지, 어떻게 잡는지 그런 것도 다 소개했었고, 그다음에 뭐 이것저것 제가 다 소개했어요. 뭐 스코어 증가 요괴, 아니면 공격력 증가 요괴라든가, 아니면 뭐 스코어 어택 하는 법, 와이머니 버는 법, 뭐 이런 것들 다 설명했으니까 그런 것들 영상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뭘 하려고 하냐면, 지금 이제 세 가지 보스들하고 친구가 될 수 있는 이벤트가 진행 중이잖아요. 그래서 지난번에 온천 도니맨하고 삼두구렁이는 S랭크로 만들고, 그 다음에 스킬 레벨 칠까지 올려서 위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까지 확인을 했는데, 이제 낚신, 낚신 한 마리만 남았어요. 그 낚신도 오늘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린 다음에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낚신 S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리는 게 가장 늦어졌는데, 왜냐하면 이 낚신 S의 원천이라는 합성 아이템이 조금 잘 안 나와요. 그 이거를 모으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. 그 삼십오 개가 있어야 총 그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릴 수 있는데, 거기까지는 제가 모으지 못했고, 이 지금 스물여섯 개 정도 모은 거와 그다음에 그동안 조금 모아놨던 필살기 비전서, 이거를 같이 써갖고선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리려고 합니다. 자, 우선은 낚신 제가 스킬 레벨 일에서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스킬 레벨을 별 생각 없이 저번에 그냥 이, 이까지 올려버렸어요. 그러니까 일인 상태에서는 보여드리기 어렵고, 우선 스킬 레벨이 이, 이인 상태에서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스킬 레벨 이에 그 낚신 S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 자, 뭐 항상 하듯이 삼두구렁이가 나오는 스테이지에서 하는 게 가장 편해요.
자, 낚신S, 낚신S를 빨리빨리 모아보죠. 필요 없는 거는 좀 치우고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낚시는 어떤 스킬이냐면 가운데 중앙에 있는 뿌니를 없애는 그런 스킬을 써요. 우리가 호걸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써요. 자, 그래서 스킬 레벨 이인 상태에서는 좀 작죠, 범위가. 한 이 정도 범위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게 돼요. 자, 그리고 뭐 데미지 같은 거는 이렇게 뿌니를 없애서 공격하는 그런 스킬들은 정확한 데미지를 알기는 어렵고 그 화면에 있는 그 뿌니에 따라 데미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데미지에 대해서는 뭐 딱히 중요하게 생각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범위로 없애나 그것만 잘 보시면 돼요. 자, 낚신S 만드는 거는 그냥 다른 삼두구렁이나 온천도님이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합성을 통해서 하시면 돼요. 그 합성을 누르고 그 다음에 낚신 B 랭크를 이렇게 누르고 그 다음에 여기 낚신S의 원천 이렇게 해갖고 와이머니 삼천을 써서 합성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낚신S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스킬 레벨 삼이 됐는데 스킬 레벨 칠까지 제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낚신 S랭크도 스킬 레벨을 거의 다 칠까지 올린 상태인데요. 그 합성 아이템을 다 썼고 이제 나머지는 좀 힘들기도 하니까 그냥 필살기 비전서를 사용해서 낚신을 그 S랭크인 낚신을 레벨 스킬 레벨 칠까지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살기 비전서를 여기다 쓰는 게 조금 아깝기는 한데 사실 딴 데다 쓰고 싶거든요. 뭐 수라멍이나 아덜월월 이런, 이런 거 올리는 거에 쓰고 싶은데 우선은 낚신 올리는 게 너무 귀찮아서 낚신한테 필살기 비전서를 써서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운 필살기 비전서 많이 필요하죠, 이렇게. 자, 드디어 드디어 낚신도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렸네요. 자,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. 낚신, 아, 낚신 여기. 자, 스킬 레벨 칠, 위력 백칠. 위력은 근데 그 보기 참고가 잘 안되고요. 그러면 스킬은 중앙의 뿌니를 터트린다. 자, 이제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린 상태인데 어느 정도 범위를 없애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보스 이벤트 스킬 레벨 칠까지 다 올리느라고 와이머니도 많이 쓰고 뭐 필살기 비전소도 많이 쓰고 정말 시간도 많이 쓴 것 같은데, 당분간 이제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까 그 기간 동안은 좀 쉬어야겠네요. 아, 요게 보스 요괴 스킬 레벨 칠까지 만드느라 정말 힘들었어요.
시작이에요.
자, 그래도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좀 뿌듯하네요. 자, 이제 이렇게 스킬 레벨 칠인 상태인데 칠 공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어느 정도 범위를 없애는지. 자, 상당히 많이 없애죠. 그 가장 밖에 있는 한 줄 빼고는 다 없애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 정도로 세도 사실 그렇게 쓸만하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스킬 레벨 칠까지 올리시고, 아닌 분들은 그냥 안 올려서도, 안 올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온천도니맨 S는 정말 좋으니까 온천도니맨을 키우는 게 좋고요. 삼두구렁이랑 낚시는 그냥 뭐 한 마리 정도 갖는 걸로 끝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번에 한 것처럼 한번 데미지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그 삼두구렁이나 뭐 겁주기 했던 것처럼 도깨기를 넣어서 한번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볼게요. 그때는 한 오천이백, 오천오백 정도 나온 것 같은데 낚신을 써서 하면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뿌니를 없애서 공격하는 스킬을 가진 요괴들은 그 데미지를 확인하기가 좀 복잡해요. 그러니까 제가 하는 방법대로 이런 식으로 해서 데미지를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이렇게 낚신, 낚신 스킬 게이지를 채우고요. 자, 스킬 게이지가 이렇게 찼으면은 나머지 이제 도깨기를 제외한 뿌니들을 다 없애주세요.
그래서 사이즈는 일짜리로 만들어 주시고요. 이렇게 전부 다 똑같은 방법으로 해야지 데미지 비교를 할 수 있어요. 사실 뭐 데미지 비교할 정도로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그냥 혹시 그 데미지 조금이라도 더 좋은 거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 뭐 데미지 뭐 십, 뭐 이십 이 정도 차이 그냥 별로 안 나는 거예요. 몇백 차이 나도 별로 신경 안 쓰고 하는데 조금이라도 데미지 더 나오는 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도깨기를 제외하고 다 없앤 다음에 이 상태로 스킬을 쓰면은 우리가 삼두구렁이랑 그 겁주기 그 영상에서 했던 것처럼 데미지를 비교하기가 좀 쉬워요. 이 상태로 한 번 더 다시 좀 기다렸다가 공격을 할게요. 한번 바뀌고 나서 이렇게 바뀌고 나서 공격을 해볼게요. 스킬 레벨 칠인 상태에서 공격을 하면은 자, 이 정도 범위를 없애게 되고 데미지는 오천칠백팔십일. 그러면 삼두구렁이나 겁주기보다 조금 더 데미지가 나오는 것 같네요. 근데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보스의 스킬 레벨을 칠까지 전부 다 올렸습니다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고 사실 메뉴에 미션에 보면은 이 보스들하고 관련된 그 이벤트 미션들이 있어요. 그 이벤트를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두구렁이 필살기 레벨 이, 삼, 사, 오까지, 오까지 미션이 있고요. 낚신도 오까지, 그 다음에 온천 도니맨도 오까지 이렇게 미션이 있어요. 어떤 거를 받을 수 있냐면 자, 이, 삼에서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걸 받지는 않고요. 필살기 레벨 사까지 올리면은 칭호를 얻을 수 있어요. 칭호. 그 다음에 낚신도 스킬 레벨 사까지 올리면은 칭호 슈퍼 낚신. 그 다음에 온천 도니맨도 스킬 레벨 사까지 올리면은 슈퍼 도니맨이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런 칭호를 얻고 싶으신 분들은 스킬 레벨 사까지는 꼭 올리셔야 돼요. 그 칭호 같은 거는 이번 미, 그 이번 이벤트가 끝나면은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칭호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벤트 기간 내에 필살기 레벨을 사까지는 올리셔야 돼요. 그 만약에 오까지 올리면은 필살기 비전서 한 개를 주는데 오까지 올리는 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필살기 레벨, 그러니까 스킬 레벨 사 정도까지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한번 그 미션 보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슈퍼 도롱뇽. 자, 이렇게 이벤트에 있는 미션까지 다 클리어를 하면은 이제 이번 이벤트는 다 마무리하는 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칭호 같은 거는 이제 프로필을 누르시고 여기 칭호 변경하면은 이제 슈퍼 도롱뇽, 슈퍼 낚신, 슈퍼 도니맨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하면은 모든 이벤트가 다 끝이 나게 됩니다. 자, 뭐 이벤트 기간 중에 이제 포인트로 교환하는 게 있는데 뭐 이런 것들도 필요하신 분들은 필살기 비전서 뭐 이런 거 하셔도 되고, 포인트가 생각보다 조금씩 나와갖고 저는 그냥 안 할 생각이에요. 뭐 딱히 그렇게 필요한 건 없으니까 안 할 거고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낚신 S를 스킬 레벨 칠까지 올려서 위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고, 그 다음에 그 이벤트 기간 중에 할 수 있는 미션들, 그러니까 칭호를 얻을 수 있는 미션들까지 다 클리어 해봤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